자, 휴게소에서 이렇게 오늘 잘 쉬었고요. 오늘도 점심도 맛있게 먹었고 또 열심히 일도 했고. 자, PTT에 들어가가지고 차 기름도 넣고 밥도 먹을까? 뭐 먹을래? 음료수만 살 거야?
밥도 먹어요.
밥도 먹을까? 야, 차들 많다 옆에. 자, PTT 들어가자. 기름이 조금 있는데 넣어야지.
구일? 구일은 이십칠 번.
까오하 이십칠 점 삼. 까오하 넣자.
구일, 구일. 그거 카화야?
어, 까오하 넣자.
알았어.
까오능 넣을까?
까하, 까하.
그래, 그럼 까오하 넣자.
내 카드.เก้าห้าห้าร้อยค่ะ ทองครับแพง
ขยับข้างหน้าอีกนิดนึงนะคะ
구십오가 아까 이십칠 점 얼마였지?
구일은 이십칠.
ฝาด้วยค่ะ
เปิด
시너지. 아이고, 정신이 없네. 기름이 지금 한 삼분의 일쯤 남은 것 같은데 조금만 넣자. 오백 바시면 되겠다. 기름 어떻게 넣나 뭐 보이잖아. 옆에 뭐 먹지? 음료수부터 살 거야? 아니면은 뭐 밥 먹을 거야? 여기도 하다오 있네.
밥 먼저 먹자.
밥? 밥 뭐 먹을까? 자, 여기 주유소에 세븐 있고 하다오 있고 어묵 튀김도 있고 만두집 있다. 딤섬집도 있고 국수집. 야, 이거 뭐야? 안경집이 생긴 거야?
어, 안경.
이거 뭐야? 이거 한국 거 아니야?
아니야.
육백구십 밧, 이천오백 밧. 안경집이 왜 생겼냐 주유소에?
야, 지난번에 바꿨잖아.
또 바뀌었다.
가게. 이거 먹자.
가게를 반만 부셔가지고 만들었네.
이거 먹자.
그래. 아, 시원해. 식당이 잘 만들었네.
어디 앉아?
아, 야, 뭐 베트남 음식도 있고 튀김도 있고 많이 있네.
อ่าเอาเกี๊ยวทอดค่ะค่ะ อ่ามีก๋วยเตี๋ยวต้มยำ วุ้นเส้นค่ะ มีต้มยำกับน้ำใสค่ะ เอาเป็นเอาเป็นเส้นเล็กต้มยำน้ำค่ะ เล็ก ต้มยำน้ำนะคะ
네. 여보 그냥 국수?
음.
แล้วก็เล็กใสหนึ่งค่ะ น้ำล่ะคะเครื่องดื่ม
เครื่องดื่มมีโอเลี้ยงค่ะชาดำเย็นค่ะโค้กค่ะแล้วก็มีชาฟูบริการเกร กดได้เลย ใช่ ค่ะ
อันนี้ก็คือ ชาบริการ เกรดเอ ใช่ไหมคะ 여보 세우비데
음, 그럴 것 같아. 음식이 딴 데보다 비싸다. 육십오, 제일 싼 게 육십오 밧, 칠십오 밧인 거 보면은 어우, 많이 비싸네. 그 차는 프리구나. 그래서 차가 프리야. 비쌀 수밖에 없네. 이게 무슨 브랜드인데?
ตำมั่ว
땀모아? 땀모아라는 브랜드야? 이게 많아? 전국적으로?
요즘은 이런 거 많이
장사 잘 되나?
원래 이산 음식.
이게 일산에서 온 거야? 시원해서 좋다. 굉장히 시원하고 주유소 안에 있으니까 휴게소에 있으니까 먹고 가기 좋고 아이디어 좋네.
ใช่ มัน
값이 그래도 대략 한 이십 밧 정도 더 비싸. 그러니까 딴 데서 먹으면 물이 십 밧이잖아. 물 먹지 말고 여기 와가지고 저거 음료수, 차? 저게 뭐야? 음, 그냥 차야 아니면 포차?
그냥 차.
먹어보자.
차 같은.
저거 마음대로 먹으니까 어차피 물값 안 먹어도 되고 비슷하네. 괜찮은데 옆에 얼음도 있어. 얼음도 프리고 물도 프리고. 갖고 올게. 무슨 맛인가 먹어보자. 야, 태국은 이렇게 깊이 얼음을 담아 놓습니다. 자, 마셔봐, 타냐. 무슨 맛인가. 그냥 차다. <laughs> 아, 차가 강하지도 않고 맛이 약해.
그냥 차.
그냥 음료수처럼 마시면 돼. 보리차보다 약하다. 시원하게 끓인 걸로 그냥 마시면 되는 것 같아. 콜라도 있고 커피도 있고, 이 타이티 물도 있고.
베트남식 쌀국수도 있고 라멘도 있고 일본식도 있고 태국식도 있고. 내 거. 이게 숙기 그 소스를 조금 넣네. 두부, 이게 고기 미트볼이고 튀김 조금 들어가고. 베트남식 같다, 타니야. 이산 스타일이 아니라 베트남식 같아. 소스는 그냥 식초 이런 거 넣으면 되겠다. 뭘 넣을까? 식초, 고추, 매운 고추. 맛은 됐고 고춧가루 조금. 고춧가루. 고춧가루. 뭐야? 왜 이렇게 안 나와? 야채, 숙주나물. 다른 거는 너무 세서 안 넣겠습니다. 또 뭐 있나? 청양고추. 뭐야 이게? 뭐뭐 들은 거지? 똠양 국물에다가 이건 다르다. 나랑 고기가. 까만색 고기, 내장 같은 거. 내장인데 이게 간이다. 간 들어있고. 하니까 내장국수네. 이거 봐봐. 어, 나랑 좀 다르구나. 땅콩가루 많이 넣고. 이건 칠십오 밧? 이건 육십오 밧? 십 밧 더 비싸네. 국물 어때? 맛있어? 면발 좀 봐봐. 면이 어떻게 생겼나. 면이 좋다. 되게 쫄깃쫄깃해. 국물도 맛있고 먹을만한데 잘 만들었다. 홋카이도 누가 들어왔네? 어우, 홋카이도가 여기까지 왔구나. 바나나 튀김. 아, 집사람은 또 아마존에 갔습니다. 주유소에 오면요, 아마존을 안 갈 수가 없어요. 항상 아마존을 가는 것 같습니다.
저 뒤로는 세차장이 있어요. 타이어를 보는 경정비, 이런 카센터도 있고요. 또 보니까 미용실도 있고 차를 수리하는 곳도 있네요. 세차장만 있는 게 아니라 차를 고치는 곳도 있고요. 자, 주유소에 오면은 주유소에서 많은 것을 할 수가 있죠. 기름만 넣는 게 아니라 밥도 먹고 저렇게 차도 고치고 차도 닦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기본 세차가 제일 작은 게 백이십 바트인가? 제일 큰 건 이백오십 바트. 보통 평균이면은 백팔십 바트. 뭐 한 칠천 원대 하네요. 차만 그냥 대충 닦아주는 거, 외관만 닦는 거는 기본 한 칠천 원이면 닦는 것 같습니다. 한국 돈으로요. 뭐 시켰어?
아직. 여보 뭐 먹을래?
아직도 안 시켰어? 난 별로. 콜라가 좋아.
여보 안 먹었다고?
뭐야, 오늘도 원 플러스 원이야?
One plus one 안 돼, 오늘.
한이 거만 먹어. 나는 별로. 나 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추워 지금.
아, 아, 같이 먹자, 그럼.
자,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구경도 하고요. 이렇게 쉬었다 가기 참 좋죠. 태국의 휴게소 주유소는 이런 식입니다. 요즘 이렇게 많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. 어떤가요? 괜찮죠? 동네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작은 슈퍼부터 해가지고 기름도 넣고 식당도 많고요. 여러 가지 생활적으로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다만 단점은 가격이 약간 비쌉니다. 동네 이제 시장 서민들이 먹는 이런 음식보다는 약간 비싸다는 거. 그래도 이제 우리 같이 여행하고 일을 보고 출장이 많은 사람들 참 좋죠. 태국의 휴게소는요, 이렇게 좀 편하고 괜찮습니다. 또 뭐 샀어? 어?
바나나 비빔.
바나나? 감자는 안 사? 고구마?
감자도 있어.
같이 믹스했어?
감자 아니지, 고구마.
고구마.
응.
이건 뭐야?
이거는 타로.
타로.
이거는 말링, 말링 바나나.
바나나. 말린 바나나? 말린 거하고 뭐 차이점 있어? 그냥 바나나하고? 더 딱딱해?
더 달지?
이거 뭐야? 이게 뭐 샀어? 커피 산대더니?
아니야.
뭐야?
옥수수 산다고 얘기했잖아. 안 먹어?
가자.
아, 뜨거워.
자, 고구마도 샀고 바나나도 샀고 밥도 먹었고 출발합니다. 맛있어?
맛있어. 바삭바삭하고.
바삭바삭해? 자, 휴게소에서 이렇게 오늘 잘 쉬었고요. 오늘도 점심도 맛있게 먹었고 또 열심히 일도 했고 이렇게 우리는 또 이제 일하러 또 회사로 또 갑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바삭바삭.
음, 맛있다, 고구마.